안녕하세요. 정치생각이에요. 요즘 검찰개혁이라는 코메디를 보고 있네요. 검사가 수사와 기소권을 갖고 있어야 사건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민주당 자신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증거가 바로 특검과 공수처예요. 시작할게요. 특검 검사들 마흔 명이 검찰청으로 복귀하겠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검찰개혁을 보고 있으면 정말 코메디도 이런 코메디가 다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민주당은 검찰개혁을 통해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고 있지만 사실 민주당 스스로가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입증을 하고 있어요. 그 증거는 바로 특검과 공수처예요. 특검과 공수처는 수사와 기소를 유지한 채로 검사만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은 애시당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검사에게 수사와 기소가 있어야만 효율이 좋다는 것을 알기에 자신들은 특검과 공수처에는 수사와 기소를 갖게 만들었고 유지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특검과 공수처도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게 당연한 것이죠. 결론은 자신들도 검사가 수사와 기소가 있어야 제대로 효율적으로 사건을 해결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게 얼마나 코미디인가요? 자신들이 밤에 발 뻗고 자려고 검사 개혁을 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이 검사 개혁은 결국 국민들에게는 피해로 돌아가는데 말이죠. 자신들의 칼로 쓰이는 특검은 수사와 기소를 유지하고 자신들의 목에 칼을 들이대는 검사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 힘을 없애려는 것이죠. 자신들에게는 이익이겠지만 이것은 결국 국민에게는 불이익으로 다가오겠죠. 효율이 떨어진다는 말이니까요. 그리고 책임 소재로 인한 핑퐁 현상이 일어날 것이고요. 결국 늦은 일처리와 책임 문제로 인해 국민들에게 피해가 갈 거예요. 이것은 자신들만을 위한 검찰개혁으로 볼 수밖에 없네요. 그게 아니라면 특검도 공수처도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야 할 거예요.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특검 검사들의 이번 마흔 명 복귀는 민주당이 검찰청을 폐지하고 자신들의 목에 칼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니 그런 것 같은데요. 민주당이 저렇게 나올 것이라는 것을 몰랐나요? 민주당에 붙어있던 검사들도 그냥 있을 수는 없을 거예요. 여기까지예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